막 엄청 빨리 움직이나? 그 너무 좁은데 그걸 어떻게 따라가지?
줌 땡기고 따라가는 게 아니고 따라가놓고 위에서 줌 땡기는 거예요.
응. 아, 그 따라가다가?
어.
아,
그래서 스나는 스냅샷이 있어야 돼. 스냅샷이 조준이 이제 바로 딱 되거든. 빨리.
알아서 지가,
알아서는 아니고.
알아서는 아니에요? 아, 나 계란 먹고 체한 것 같은데?
똥, 똥 한번 싸고 와요.
아니, 아저씨 장까지도 못 갔는데 어떻게 싸요? <laughs> 위에서 멈춰있는 거를. <laughs> 못 살겠네. 기승전 똥이야. 오, 야, 씨, 아우. 뭐야, 이거.
왜요?
죽였어. 빅, 빅, 제발! 어떻게 좀 해봐.
술탄 맞았어.
도망도 잘 다니네. 다행이다.
다 살린다.
어이씨. 사기꾼 같은 놈. 어머. 헉! 어, 잘했는데. 쟤 되게 잘 살린다. 이거 안 살렸으면 깼는데. 그렇지. 아휴, 또 엉뚱한 데로 돌았어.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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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서로스 체제에 죽는 건 좀, 좀 그래. 어. 아, 저 새끼들은 왜 이렇게 잘 살려? 아니, 저 뭐, 모터 달아놨나? 스왑이 뭐예요, 스왑?
무기 바꾸는 거. 일 판이다.
Thank you. 어, 에비님이다. 아몰랑. <laughs> 아씨. 뛰었어야지. 어우.
살린다!
예. 예, 예. 어, 이거 티배깅이야? 그랬구나. 이게 왜 티배깅이지?
뭐가?
내가 날아가는 거 그거 했더니 티배깅이라고 하지 말래. 그렇구나.
뭐 날아가는 거?
몰랐어. 이, 이거 우주선 날아가는 그 이모티, 이모, 그 있잖아요. 그거 했더니 티배깅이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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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 티배깅이에요? 나 앉았다 일어났다만 그건 줄 알았네.
죽이고 나서 하면 티배깅. 숨어서 이제
난 그냥, 아, 나 혼자 신나서 한 건데. 그랬구나.
숨어서 그 시야 확보 때문에 하는 거는 아닌데, 어? 점검?
무시, 무시. 바로 안 할 거니까.
한 시에 점검한다는 소리가 있더라고.
<laughs> 에비님 썩 다 있는 것 같은데 적당히 하다가 도망가. <laughs>
<laughs>
이거, 음, 이겨도 주죠?
네. 스물일곱 개. 꼭 있네. 홍채도 있네.
가까이 안 가면 돼.
그니까
사고만 좀 조심해야겠다. 궤도를 하지 말아야지.
오시리스의 시험에 잘 왔다.
나 얼마나 더 해야지 잘하게 되나?
지금 뭐 잘하는데 뭐.
아, 지금은 아직 택도 없어요.
어, 불 들어왔어, 애들. 애들 불 들어왔어.
아유, 시끄럽다, 시끄러워. 아유, 졸지 마요. 졸지 마.
적을 찾아서 쓰러뜨리면 돼. 처음 하는 것도 아니잖아.
오, 야이씨! 완. 아, 수류탄 극혐.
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 지켜볼 수만.
어,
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여기서 주저앉지 마라.
오,
다시 도전하면 된다.
오.
상대가 구원했다. 지금은 뒤처지고 있지만 곧 전세를 뒤집을 수 있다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
그렇구나. 세인트 너무 시끄러워. 어, 왜?
응? 자살, 자살했다, 자살. 바보. 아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. 뒤에 있어, 뒤에.
어이씨. 야, 이씨! 아, 못 쐈어, 총을. 너무 차징이 길다. 마우스가 안 먹히나? 쏘고 또 바로 쏘면 왜 안 되지?
힘판이다. 한 명, 한 명, 헤비 앞에, 헤비 쪽에. 어, 나이스.
나이스! <laughs> 막 총알 먹으려고 뛰었는데.
<laughs>
내가 다 먹었지? 난사해야겠다, 난사. 아, 난사 못했어. 다섯 발이나. <laughs> 총알 다섯 발. 내 다섯 발. 누가 먹었어?
난 안 먹었지.
내 다섯 발 어디 갔어? 아, 이게 억울해. 내가 얼마나 열심히 모았는데. 엄마. 그렇지? 왜, 왜, 왜? 왜, 왜?
나 죽었어. 골목에서 죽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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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. 아, 이런.
<laughs>
이건 좀 너무 빙부스러웠어. 우리 사사사니까 쟤는 이제 죽을 듯. 에비님 머리 박는 거 다 봤어요.
음.
엄마, 왜, 왜, 왜?
아,
혼자만 남았. 포기하지 마.
나이스.
야이씨! 아!
아깝다.
야, 에비님 또 못 살렸나, 나?
네.
아, 짜증나. 아, 이거 살리는 거 너무 무서워. 근데 나 혼자 살아있는 것도 무서워. 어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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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유. 에비님, 왼쪽 안 돼. 으아. 오, 와. 아, 진짜. 이게 다섯 번째 판이 위험하네. 갈갈. <laughs> 아니, 아니, 이 승, 이 승을 이렇게 안 시켜주나?
갈갈. 이 승을 못 해보네.
징어네, 징해.
<laughs>
절대 포기해서는 안 돼.
이 승, 오늘은 세상에 이 승도 못, 이 승에서 계속 못 넘어가. 아, 그래도 뛰니까 확실히 좀 낫다. 내가 진짜 너무 걸었구나. 내가 얼마나 걸었던 거야? 아, 나 자신이 웃긴다.
열두 시 반까지 합시다. 열두 시 반.
피곤해비.
아니야, 한 시에 점검한다고 아까 애들이 그랬었어. 저쪽 방에. 그러면 삼십 분은
아직 에비님 이 승도 못했는데, 어?
아니, 토큰 가로 가야죠.
어떡하자는.
토큰 가로.
아, 맞다. 맞다. 아, 토큰을 못 가고 우리가 쓸 수 있으니까. 이 아저씨 보소. 이렇게 하고서 토큰을 못 갈 수도 있구나. 아, 다섯 개만 더 모으면 되는데. 아, 열 개만 더 모으면 되는데.
몇 개인데요?
서른 개.
삼십 개? 아, 나 스물일곱 개야.
에, 에.
산탄총 처치 하나만 하면 되고. 그다음에
공허 속성 피해 결정타. 뭐, 내가 뭘로 맞췄길래 공허 속성 피해 결정타가 맞았는데? 나 공허가 없는데? 응, 어떻게 되냐?
오는
나 궁 바꿔야 되겠다. 억압수류탄.
오시리스의 시험에 잘 왔다.
아, 또 성체야.
저격총. 저격총 둘.
개놈들.
상대가 기다린다. 잊을 수 없는 싸움을 안겨줘라.
난 어쩜 이렇게 한결같이 계속 거꾸로 돌지?
아이고, 잘 쏘네. 방패, 방패, 방패.
아이고, 미안.
어디다 쳐, 방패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뭐야. 져줬다. <laughs>
걔네는 스나라서 죽여도 이쪽으로 못 오니까 방패 치고 살리면 되거든.
응. 오케이.
내가 다 먹어야지.
줍줍. 아니, 나 살리고 총알 먹게 해줘야죠, 아저씨.
아니, 둘, 둘 다 있어서 아무나 살아라 하고 누른 거지.
아, 총알은 다 먹어놓고 말이야. 어, 뭔데? 왜 이렇게 잘 피하는데? 아유.
오,
내가 보기엔 얘, 얘는 에휴, 요툰이 답인 것 같아.
다골, 다골 당했어.
얘네 왜 스나 하다가 안 되겠나? 왜 다 앞으로 겨나왔지? 죽일 거야.
나이스.
헤... 좋아. 좋아, 좋아. 아, 우리는 진짜 갈갈하고 첫판은 난리나.
음. <laughs>
<laughs>
아, 탄 다 내 거. 얼마 타 먹어.
내 거지, 내 거지. 뭐야? 탄 두 개밖에 못 먹었어요. 어떻게 된 일이야?
터가 아직도 안 찼네.
아, 궁.
아유, 나 죽었어. 방패. 뒤로 와서 방패.
어, 잠깐만.
아니다.
와이씨.
애, 애들 앞에 왔다, 왔다, 왔다. 살리지 마, 살리지 마. 싸워, 싸워. Nice. Nice, nice.
어, 총알 없다.
살려, 살려. 온다, 온다. 애들 온다, 온다. 골목에서.
총알 다 먹었네, 이것들이. 피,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나 살리기만 했어.
어, 궁도 안 쓰고 말이야. 마지막 궁 찼는데.
나 살, 어, 그러네? 어, 그러네? 아, 씨. 마지막 판이었구나. 아, 씨, 짜증나. 아까까지 생각했는데 까먹었네. 광해가루가 좀처럼 보이지 않는다. 아, 열심히 모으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안 보이지?
알가루 원래 안 모여, 안 모여.
아, 정말.
맨날 십 원, 십 원씩, 십 원씩 주니까.
먼지야? 아, 먼지같이 <laughs> 보인다.
이 캐릭 다 돌려야 돼.
그러니까, 아, 택도 없네, 정말.
<laughs> 영어로 뭐, 영어로 먼지 맞대.
모르는데요? 아, 알거든. 아, 진짜, <laughs> 씨.
<laughs>
아씨, 귀 아파.
수류탄 이 킬만 더 하면 돼.
나 자꾸 수류탄 던지는 거 까먹네. 어, 나 수류탄 결정타 왜 됐지? 두 개 더, 나도 두 개 더 남았다.
내가, 우리가 하니까
아, 남이 해줘도 깨지는구나.
같이 올라가요.
그래서 공어 깨졌구나. 아, 그래. 나 공어 궁 썼어야 되는데. 아, 씨. 맞아. 궁도 바꿔놓고서.
오시리스의 시험에 잘 와.
어? 우리나라 사람들이다. 잘하는 사람들이다.
헤이, 또 우리는 이제 두 번째 판이니까.
햄, 햄, 햄 초코.
어? 햄초코님이에요?
<laughs>
<laughs> 똘규? 아, 어, 이 아이디 많이 들어봤는데?
쫄기는 저번에
나 햄초코님을 꼭 죽이고 싶다. 안녕.
수호자들이 쓰러진 동료를 일으키고 오만한 상대를 무찔러라.
개돌.
또, 또 자살했어. 어, 바보.
너 혼자만 남았다. 포기하지 마.
아, 야, 뭐야, 뭐야. 언제 왔어?
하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다.
나 햄초코님 죽였다. <laughs>
<laughs> 미리 갈까요, 우리? <laughs>
뒤처지고 있다. 제작하고
빅자살.
전세를 뒤집어라.
그 자리 상대편이 누구여도 상관없나 봐. <laughs> 아이고야.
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
아, 혼자만 남았다.
왜 이러는 거임? <laughs> 왜?
다음 라운드에서 이기면 된다.
다음 라운드에서 이기면 된대.
실력을 발휘해라.
약간 멋쩍어.
상대팀이 앞서고 있다. 기뻐하라.
아, 또 머리 찍었어.
<laughs> 아, 다 봤어.
아, <laughs> 누가 또 죽은 거야?
아, 아, 아.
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
짜증, 아, 진짜 자존심 상하게 한 판 이기자, 진짜 인간적으로.
다음 라운드에서 이기면 된다.
아,
상대팀이 앞서가고 있다.
이것도, 어, 지면 또 잔소리 듣겠네. 잔소리 대마왕 잔소리 할 듯.
헤비판.
아이씨, 또 못 쐈네. 죽겠네. 어. 빅 혼자 다 죽여? 어, 뭐야. 에이여여여여여. 이 양반들 잘하네. 음. 이제 궁 쓰겠지?
도망간다, 꼴목 안에. 왜 살리다 마는 거야? 아, 됐어.
살리는 게 아니라 이, 인제 살아났어. 죽여! 됐다! 한 판 이겼다! 예! 됐어, 됐어. 한 판 이겼으면 됐지. 여기서 역전하면은 기절하겠지만 그런 기적 일어나지 않겠지?
자, 이거 끝나면 탑으로 모시겠습니다.
아, 안 돼.
아!
아, 씨, 왜, 왜 재장전하고 있어. 미쳐 죽어. 에이. 아이, 탑으로 가고 싶지 않았는데.
한 판만 더, 한 판만 갈고.
한 판만 더 해, 한 판만.
네, 갑시다.
재밌는데.